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오늘 이야기하기에 앞서 잠깐 광고하겠습니다. MBC의 흑역사, 방송의 중립에는 좌우가 없다. 이 책으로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4주 코스로 온라인 독서 멘토링을 진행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한 책이고 반드시 읽어야 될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작가 강준만 교수님은 좌파 지식인이라고 분류됐던 분인데, 야, 이건 아니지 않냐 해서 체계적으로 이 MBC의 만행을, 한국의 극도의 좌경화된 어떤 이런 <laughs> 부분들을 잘 정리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고정 댓글 달 테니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제가 한동대학교 관련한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들 이제 같이 안타까워 하시죠. 그런데 이 댓글을 써주신 분들 중에 몇몇 댓글 보면은 아, 한동대도 썩었다, 자식을 한동대 보내려고 했는데 마음이 싹 사라졌다. 뭐 이해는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런 글을 쓰셨는지 이해는 되는데, 그렇게 반응하시는 거는 제가 영상을 올렸던 그 영상 어떤 의도라고 할까요? 이것과는 좀 부합하지 않는 그런 어떤 리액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궁극적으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한동대학교는 저도 잘 모릅니다. 한동대학교 학생도 아니고 매사에 관심이 있어서 들여다보고 이런 학교도 아닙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나마 기독교 정신으로 후학을 양성하려고 노력하시고, 제 표현으로 온전한 기독교 세계관으로서 대한민국의 이 좌경화를 멈출 수 있는 그런 기독교적 엔진이 돌아가고 있는 학교는 한동대학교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이렇게 살펴보시면 뭘 알 수 있냐면, 대한민국에는 멸균된 곳이 없습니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는 멸균된 곳이 없어요. 한동대도 마찬가지고 또 교회도 마찬가지고 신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교회와 신학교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몰라서 방송을 안 찍는 게 아니고 매우 심각합니다. 좌경화가 매우 심각해요. 여기서 좌는 제가 말하는 오른쪽과 왼쪽 이 구분을 생각하셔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멸균된 상태가 없는 상황에서 한동대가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이슈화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역설적으로 지금 한동대가 자기의 스탠스를 잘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제 이슈화 될 수 있었던 거지, 이미 좌경화된 신학교에서는, 이미 좌경화된 교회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자행된다 할지라도 같이 이미 좌경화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문제의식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문제의식을 내는데도 공론화가 안 되는 그런 사태가 지금 대한민국의 주류 어떤 문화가 되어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한동대가 이렇게 됐다라고 가슴 아파할 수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우리에게는 아직 거시적으로 희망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사례가 아니겠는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 멸균된 곳은 없다? 이거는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 거의 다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OECD 선진국 중에 젠더 성혁명의 상징성을 갖고 있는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 이런 것들이 통과되지 않은 나라가 한국이 유일하기 때문에 더더욱 멸균된 상태가 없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지금 다 바이러스에, 영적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는가? 어떤 포인트를 갖고 아, 이 학교 보내도 될까? 이 학교 좋은 학교인가? 이런 것을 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짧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그 대학교의 설립자가 누구냐, 또 설립 이념이 무엇이냐, 그리고 현재 그 학교의 뭐 대표이사가 누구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밑에 교수님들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초대 총장님이 만약에 인사권을 갖고 교수를 이렇게 초빙하는 과정에서는 그때 당시에 어떤 서사로 봤을 때는 나름대로 일리가 있던 부분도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 종신직 교수를 뽑는 데에서는 온전한 기독교 세계관에 의거해서 좀 더 철저한 검증이 있어야 됐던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갈대상자라는 책도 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분이 이 학교를 세워서 결국에는 어떤 일을 하시려고 했던 것인가. 그리고 또 이 한동대학교의 대표이사가 제가 알기로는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알고 계세요. 얼마나 훌륭하신 분입니까? 차별금지법 반대한다고 1인 시위, 피켓 시위도 하셨고, 또 저번 정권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휘몰아칠 때 특세기간에 공산주의에 대해서 반대한다, 뭐 이런 기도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한 지금 좌경화가 심각한 대한민국 사회에서 기독교 사학에 대해 정부가 이 건전하지 못한 어떤 침해를 하려고 하는 요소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굉장히 활발하게 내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목사님이십니까? 이것처럼 이 학교가 세워진 그 목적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 물론 목적은 다 좋아요. 목적과 뭐 설립 의도와 뭐 이런 건 다 좋아요. 근데 실제로는 교수진이나 학교 문화 자체가 완전히 넘어간 데가 대다수란 말입니다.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와 목적 자체가 성경적이냐, 특히 이 시대에 성경적인 것을 대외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느냐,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전제하에 지금 한동대학교 총장님께서 어떤 입장문을 내셨는지, 이미 학생회와 총학생회와 교수, 몇몇 교수죠. 익명의 교수, 그것도 이런 학교에서 또 시끌벅적한 문제가 있는 상황 가운데 이것을 인지하고 학교 총장님이라고 하는 공식 직함을 달고 계신 분이 공식적으로 성명이 됐다. 근데 그 성명의 내용이, 입장문의 내용이 명징하잖아요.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 총학생회가 내고 있는 문제의식에 같은 결의 목소리를 내주셨다. 이 자체가 한동대학교의 현재 색깔이 무엇인지 매우 명징하게 보여주는 건강한 사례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작년에 그 한동대학교 통일위크에 이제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거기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그 제가 강연 끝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동대학교 친구들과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거기서 탈북한 이 청년이 저에게 이런저런 질문하면서 이 학교에 왔는데 한국 사람들이 더 좁혀서 말하면 한동대학교 학생들이 이렇게까지 소위 말해서 통일위크, 탈북민 문제에 관심이 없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다, 이런 유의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또 하면은 아, 한동대 썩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21세기 2022년, 2023년 대학교에서 통일위크라고 하는 걸 여는 거 자체에 우리가 응원을 해주고 힘을 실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참 서글픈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아, 너도 썩었어 이렇게 순혈주의로 가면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동대 내에 있는 복음주의자, 그리고 이미 은혜로 깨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분들에게 용기를 실어주고 뭐 힘을 실어주고 기도를 해줘야 되는 거지, 무슨 일 터졌다 그러면 겉으로 보면서 아, 썩었네, 내 아들 보내려고 했는데 내 딸 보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이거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이 말이 좀 괜찮은 말인지 몰라도 다른 학교는요 더 심합니다. 더 극단적으로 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동대학교를 응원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아들, 딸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한동대학교 같은 대학교를 보낸다? 만약에 제 아들, 딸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학교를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미시적으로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저도 듣는 귀가 있는데 그 학교 교수님들 중에 문제가 있는 교수님들이 왜 없겠어요? 요즘은요, 교수님이라고 해서 그 사람 말 다 듣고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뭐 교수님이나 목사님이나 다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우리가 이 치열한 영적 전쟁 상황에서 이 영적 전쟁이 반영되는 이 현실 사회에서 한동대학교에 대한 이슈를 다뤄봤는데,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썩었다, 이거는 순혈주의적 관점이고 그건 위험합니다. 그건 위험해요. 그래서 아, 한동대를 지키자. 그리고 한동대가 정말 훌륭한 학교니까 오늘 사회에도 이런 이슈가 될 수가 있는 거구나. 오늘 사회도 이게 공론화가 된 학교구나. 총장님께서도 그렇게 훌륭하게, 또 총학생회에서도 그렇게 용기 있고 담대하게 목소리를 내셨구나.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보셔야 된다. 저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거기 출신도 아니고 그렇지만 외부인으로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가는데, 혹여나 한동대학교 뭐 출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한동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한동대학교에서 이제 후학을 가르치시는 훌륭한 교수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진심으로 응원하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 학교 안에만 있지만 저는 다양한 목소리를 듣게 되잖아요.
정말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신 자체가 하나의 큰 상징이며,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는 자체가 성경적으로 재정상화가 되고 있는 하나의 큼직한 큼직한 진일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